야, 김민준. 야, 야, 야! 야! 어우, 놀래라. 나이스 에미. 민준 가자, 뛰어, 뛰어! 김민준 뛰어! 계속 뛰어! 우리 골이잖아. 우리 골이잖아. 성한수, 성한수! 자! 아, 잘했는데. 아, <laughs> 잘했어. 나이스 은찬. 이삭이도 보인다. 이삭이도, 이삭이도 동호. 어, 나이스. 아, 은찬이 몸 좋아 오늘. 가자, 혜민! 야! 아이고, 놀래라. 이씨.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 야, 아, 불안해. 안 돼, 안 돼, 은찬아, 제발. 은찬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이사! 가자! 뿌려줘! 아! 민준, 다시! <laughs> 아, 그 조금 디테일이 좀 떨어지네. 응. 가자, 가자, 동호야. 민준! 끝까지, 끝까지, 김민준! 나이스, 동호! 야, 바로! 야, 언야가, 언야가, <laughs> 언야가! 거기 좀 벌리고 있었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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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동호야, 네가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이씨, 때리라니까. 없어, 이모. 저기 화장실 가서 네가 찾아. 아, 그렇지. 어디다 뿌려줄까? 이사가. 이사가 뿌리자! 어. 야, 빨리 좀 준비해, 또 다른 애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들. 언야가 준비해! 야, 그렇지, 이사가! 어쩌나! 야, 야, 씨. 아, 앞에 줘, 앞에 줘, 동호. 그렇지. 동호야. 동호야, 앞에 줘! 앞에 줘! 아이씨. 아이씨. 아, 진짜 편할 때 주지. 여러 번 슈팅할 수 있는데, 애들이. 어? 나이스. 야, 야, 끝까지, 끝까지, 얘들아. 응, 그렇지. 야, 이상아, 바로 돌아, 돌아, 줘! 앞으로, 그렇지. 김민준! 야! 야! 아!
미쳤네.
아!
와, 돌아버리겠다. 와.
아!
와, 소름
그게 안 들어가. 아, 진짜.
나네.
아!
와.
야!
네. 와, 세상에 저게 나오네.
아! 그게 안 들어가. 아! 아, 아쉬워. <laughs> 아. 혜민아, 집중하자. 나이스. 나이스.
네.
어? <laughs> 이상아, 은찬! 야! 발이 안 걸렸어. 더 세게 줬어야 되는데. 아. 그치, 그치. 나이스! 또! 가자. 가자. 아. <laughs> 가자. 동호야, 가자. 아들, 가자. 그렇지. 아들! 끝까지! 아, 야, 야, 야. 아, 다쳤어, 어떡해. 아, 아. 아, 어떡해. 아들, 화이팅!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집중하자, 얘들아. 집중하자. 혜민아, 바짝. 은찬, 바짝, 얘들아. 놓치면 안 돼. 거기서, 그렇지. 아들, 그렇지. 아, 진짜 아까워. 아, 야, 얘들아, 집중하자, 얘들아, 집중해. 놀래라. 애들 키가 커가지고 코너 조심해야 되는데. 아, 얘들아, 헤딩 조심하자, 헤딩. 집중. 헤딩 조심해, 헤딩. 어우, 다행이다. 아. 나이스, 혜민. 아, 혜민이도 개인기 많이 늘었어, 아주. 나이스, 나이스, 언영아, 끝까지 달리자! 언영아, 끝까지, 끝까지, 언영아! 언영아, 끝까지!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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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와! 언영아, 멋있었어! <laughs> 언영, 나이스!
끝까지 집중하자, 끝까지. 오, 나이스 은찬. 끝까지 은찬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주 순두부였어. 끝까지 언니가 힘 다 빠졌나? <laughs> 얘들아, 집중해, 집중하자. 민성! 오케이. 역시 우리 민성이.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들, 빨리 집중하자. 나이스. 아, 그게 좀 셌어야 되는데. 아. 지나, 지나, 지나. 끝까지.
예,
우리 민성이 멋져. 아. 혜민아.
다른 건 아니고요.
먹고, 이따 어차피 좀 이따가 경기하잖아. 물 마셔, 그리고. 오케이. 야, 야, 야! 민준이 발에 걸렸어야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아. 나이스, 은찬. 가자, 은찬아. 앞에 밀어줘. 아, 자, <laughs> 아, 좀 더 세게 줬어야 되는데. 은찬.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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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동호야. 온. 오케이, 진아. 그렇지.
따라가고 따라가는 나와서 계속 비하지. 이 정도 인정하고.
으차. <laughs>
예. 최근 굉장히
응, 그렇지. 진아, 진아 가자. 뿌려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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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laughs> 야야야, 위험지역이야. 김민준! 끝까지 우리 아들. 옳지. 아들이. 야, 올라와 빨리. 공격수 올라와 빨리. 야, 언영이도 왔다. 언영이도 왔다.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아들. 어구, 어구, 어구. 야, 씨. <laughs> 큰일 났네. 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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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오, 나이스 동호. 아, 멋있다 동호. 아, 멋있어 멋있어. 가자 동호야. <laughs> 올라오자. 의자. 동호 네가 할 수 있겠다. 동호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laughs> 동호 멋있다. <laughs>
이제 학부
의자 이사가 이사가 반대.
옛날에
의자. 아, 좋았어 좋았어. <laughs> 이삭이 나이스. 화이팅.
이게 안 돼. 다른 말은 안 하시고 거기서 하고 하는데 그 징계 입찰이랑 통합위원회에서 예, 옛날처럼 저랑 선생님이랑 선후배는 제자 저기 이렇게 해서 그래서 너 이렇게 그렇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갖고 이제 안 할게요. 나중에 딱 딱 다 내려가고 잘 되면 다 주고 예, 징계 입찰로 하니까 예, 학교 선생님이 준비해서 딱 준비해서 이겨버려요. 일반 공부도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학교만 저희 했는데 뭐 우리 친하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그리고
원혁아. 어짜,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원혁아. 그냥 네가 해. 그렇지. 민준 들어가 빨리. 아, 네가 먼저 들어가 있었어야지. 자, 앞에 줘, 앞에 줘, 민준이. 야, 네가 해. 아들. 야. <laughs> 아, 원혁이 멋져.
그 지금 수요일날 클럽이라고 완전 놀라고 체육관. 그러니까 그게 가능해요. 이제는 그게 안 돼요. 예, 공간도 그게 있어요. 예, 많이 쓰는 거죠.
은찬. 아. <laughs> 아. <laughs> 가자, 가자. 오, 유진도 빨라. 옳지. 가자. 어우, 너무 멋져. 아이고, <laughs> 진아 어디 갔었어? <laughs>
보여주시고 해야 되는데 나머지 갤러리 모든 거 열심히 하죠. 그래서 나이가 좀 많긴 한데.
야, 야. 자, 가자, 이삭, 이삭 가자! 앞에! 아우야, 다시! 아우! 아, 그게 됐어야 되는데. 민준, 빨리 가서 공 받으러 가. 동호야, 그렇지. 아. 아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달리자, 아들. 이삭, 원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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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혁! 아, 힘이 빠졌어. <laughs> 괜찮아, 화이팅! 잘하고 있다. 좀만 힘내자. 민준, 그렇지.
저희가 준비를 합니다.
나이스! 아.
네네네.
진아, 진아 끝까지, 진아 끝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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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면 안 돼. <laughs> 나, 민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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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이스. 가자, 이삭, 이삭, 다 바로, 바로. 아들, 아들. 내 너야 1대1이다 아들. 야, 이거 못 넣으면 진짜. 야, 씨, 발에 힘 다 풀렸어 지금. <laughs> 진짜 너를 어떡하면 좋니? 힘 다 풀렸어. <laughs> 아유, 잘했다, 잘했다. <laughs> 가자, 올라오자. 올라가자, 동호야. 나이스. 동호야, 네가 해결해, 네가 해. 야! <laughs> 가자, 민준. 아들. 야, 없어. 아들. <laughs> 들어왔어야지. 아들 좀 쉬어. 너 힘들다 지금. <laughs> 아, 잘했다.